절체절명의 시대. 수필 이종희. 낭송 한다혜. 사람이 살면서 절체절명의 극한 상황과 맞닥뜨리는 순간을 얼마나 만날까. 국제시장에서 무심히 집 쪽을 돌아다 보던 젊은 날의 내 아버지는 바로 사랑하는 아내와 갓난쟁이 첫 딸이 살고 있을 그 동네의 하늘이 심상치 않은 것을 느꼈다. 뭐 잘못 보았나? 다시 바로 위 하늘을 올려다 보았다. 막 초가을로 접은 하늘은 맑은 물속에 파란 수채화 물감을 뿌린 듯 드높고 푸르게 청년을 내려다보고 있었다. 눈을 비비고는 다시 집 쪽을 뒤돌아보았다. 잠 못 이루는 밤. 시 이종학. 낭송 한다혜. 새벽이란 시간에 깨어있음은 왠지 모를 생각들의 우물을 퍼올린다. 뚜렷이 무엇을 위해서 이 시간을 맞이하는 것은 아니나 이리 돌아 저리 돌아 움켜쥐는 생각의 한 자락들. 굳이 그리하지 아니하여도 좋으련만 깊이 깊이 침잠하는 상념의 나락이여. 거친 생각 허허로이 잊어본들 어떠리요. 잠 못 이루는 밤. 고요히 되새김하는 상념의 흐름이여라.